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. 오늘도 특보 소식 이어갑니다. 현재 제주도와 서해 먼바다에 특보 발효 중인데요. 오후부터는 그 밖의 먼바다로도 특보가 확대되겠습니다. 계속해서 바다 상황 살피셔야겠습니다. 오늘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나오실 때 우의 챙겨주셔야겠고요. 바다 보시면 대부분 해상에 바다 안개가 끼겠고 남해상과 제주 해상으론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겠습니다. 또 제주도엔 바람까지 무척 강하게 불겠으니까요. 운항 시 참고하셔야겠습니다. 먼저 동해안입니다. 전반적으로 흐린 가운데 오후부터는 비 소식 들어있고요. 울산의 파고는 일 미터 웃돌며 다소 거칠겠습니다. 특히 울산에는 바다 안개까지 끼어 있어서 시야 확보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서해안의 화면도 뿌옇습니다. 군산을 제외하고 모두 바다 안개가 끼어 있고요. 해황은 안정적이지만 종일 비가 내리면서 시야가 더욱 흐려질 수 있으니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남해안입니다. 전반적으로 비구름이 잔뜩 끼어 있습니다. 종일 비 소식 들어있어서 방수용품 꼭 챙겨주셔야겠고요. 모슬포의 해황이 거친데요. 오후부터는 파고가 이 점 오 미터를 웃돌겠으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조석정보는 인천 보겠습니다. 오전 아홉 시 십오 분에 칠백팔십이 센티미터의 고조 나타난 뒤에 밤 아홉 시 반경 육백칠십육 센티미터로 또다시 고조 보이겠습니다. 동해안 울진 부근에서 왕돌초 해양과학기지 구축을 위한 해상 공사가 진행됩니다. 기간은 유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.